오늘 제가 하나씩 그러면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대표님이 다 주제 아울러 주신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그 법안들 그리고 정청래 당대표 이제 얘기해 주셨으니까 얘기를 해보면, 민주당이 지금 저희 방송 시작 전에 이제 속보가 계속 올라왔었는데, 민주당이 국회 본회의에 상정해 검토하거나 이제 처리하는 주요 쟁점 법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어제도 전해드린 것 같은데, 우선 방송 3법 가운데 방송법 가장 먼저 처리하기로 했고, 조금 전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됐다는 소식 이제 제가 속보로 확인해서 조금 이제 전해드립니다. 오늘 민주당은 그 필리버스터 종결 동의안을 표결에 붙여서 통과시켰습니다. 곧바로 방송법 표결에 들어가서 재석 그 180명 중에 178명의 찬성, 2명의 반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방송 3법은 법 시행 3개월 안에 KBS, MBC, EBS의 이사진과 경영진 전체를 교체하는 게 핵심입니다. 새 이사진 임기는 최대 6년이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더라도 친여 이사진을 둘 수 있게 됩니다. 이거를 두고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호의 출범과 함께 이재명 정부의 입법 독주, 이거를 좀 예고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 이제 송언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더불어민주당이 끝내 여야 합의를 무시하고 이렇게 처리가 강행이 된다면 국민의힘은 위헌법률 심판 청구 등 모든 법적 가용수단 동원해서 저지투쟁 나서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위헌법률 심판 청구를 하더라도 이제 기각될 가능성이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이 조금 힘이 없는 것도 있고요. 또 야당이 힘이 없는 게 아니라 법적 가용수단이라고 한다면 대체 어떤 대응책을 내세워서 이거를 막을 수 있겠느냐 하는 우려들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위원님?
이게 맹점이 국민들이 방송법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게 맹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밀어붙이면 국민들이 저걸 왜 해?
네네.
그래서 수용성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국민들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뭐 하든지 말든지 왜 반대하지? 왜 그런데 이거 하려고 하지? 그러니까 방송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이 사회를 뭐 어떻게 늘리고 이 사회에 어떤 사람이 들어오고 여기에 부과돼서 결국에는 귀결되는 귀결점이 어떤 악영향이 나타나는지 국민들이 사실 잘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 밀어붙이는 겁니다. 국민들이 여기에 막 밀어붙여도 뭐 예를 들어 세법 개정안처럼 조세저항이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방송법 개정안 이렇게 밀어붙입니다.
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정권의 나팔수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권이 아무리 잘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정권이 잘하면 정말 너무 잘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 법의 영향력이 사실상 크죠. 하지만 국민들은 잘 모르죠. 이 맹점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의도가 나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국민의힘이 또 반발한다고 해서 소수 야당이 뭐 어떻게 해도 되지도 않고, 그런데 이게 오늘 통과된 방송법은 KBS에 관한 겁니다. KBS가 지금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뭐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잖아요. 시청률이 나쁘고 그리고 요즘 TV가 없는 집이 많습니다. 그래서 시청료를 잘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KBS 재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근데 이번 법은 이사회를 늘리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아니 회사가 어려운데 이사를 왜 늘립니까? 줄여도 시원찮을 판에. 그래서 늘려서 시민단체 이런 사람들이 막 들어오죠. 그러면 결국에는 또 방만한 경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KBS가 국민의 방송인데 공영방송인데 더욱더 어렵게 되겠죠.
이게 결국에 민주당이 이렇게 하는, 오늘 일부 진보 언론은 이렇게 썼습니다. 이 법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여당이 또 지금이 또 정권 잃고 그리고 여당이 야당되고 그리고 여당이 소수당 되면 또 법 바꾼다. 이런 악순환을 왜 계속하느냐. 합의법을 해야 된다. 그래야 지속 가능한 방송이 된다. 그런데도 이게 막 밀어붙이거든요. 이게 민주당이 계속해서 이런 방법을 쓰면서 국민들의 권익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권익만 생각하는 거죠. 이게 바로 방송법 개정의 핵심입니다. 근데 왜 국민들이 이것을 잘 모르느냐. 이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이게 이해가 쉽도록 잘 설명하는 능력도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 법이 무사히 통과될 거라고 보는데 필리버스터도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장황 7시간 하면 뭐합니까? 국민들 알아먹지 못하는데. 아니면 저 정말 제대로 방송을 잘, 어제 신동욱 의원 같은 건 방송 경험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저는 저 같으면 단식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잘 알아서 그런데 이 법 통과시키면 정말 모든 방송은 정권에 나팔수 됩니다. 제가 필리버스터 할 게 아니에요. 저는 오늘부터 밥 안 먹겠습니다. 방송은 제가 평생 몸담은 방송을 이렇게 질식시키는 법을 어떻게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렇게 좀 결기 있게 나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하면 국민들 잘 알아먹지 못하죠. 저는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이해를 못 시키고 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악법을 그렇게 해서 저지선을 못 만들고 허들을 못 만들어서 그냥 쉽게 막 넘어가고 있다. 민주당이. 저는 안타깝고 결국엔 야당의 저지력이 부족해서 이 법은 그냥 방송상법 다 통과될 것인데 국민들만 불쌍하죠. 정말 나쁜 법이 통과돼서 나쁜 나팔수들이 계속 나팔을 불어댈 텐데 결국 소음만 섞인 나팔이 이렇게 자꾸 국민들에게 전달된다면 결국 국민들만 굉장히 힘들 뿐이다. 안타깝습니다.
그 방송3법, 모든 방송 이제 정권 나팔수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대표님하고 그다음에 위원님 잘 아시겠지만 그 저희 매일신문이 요즘 보수 채널에서 좀 주목을 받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다른 언론사랑 좀 다른 목소리를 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 원래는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대단한 것처럼 되어버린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 분들 입장에서는 칭찬을 해도 저희가 칭찬을 받아도 사실 이게 칭찬을 받아서는 안 되는 일이고 원래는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영방송이든 뭐 유튜브든. 근데 그런 세상이 안 되어버렸다. 그런데 언론의 힘 아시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도 필리버스터나 정치적 용어를 모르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정보를 흡수하고 언론을 믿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더 이상 언론을 어떻게 믿겠느냐. 또 언론으로 인해서 잘못된 정보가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우려가 좀 나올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세요, 대표님?
지금 방송상법을 쉽게 말씀드리면은 MBC 같은 게 한 10개 생긴다 보시면 돼요. MBC 같은 게. 뭐냐면 MBC가 그 소위 민주당 편파 방송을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법으로 KBS 이사를 15명까지 늘려요. MBC는 13명까지 늘려. 그래서 그 이사에 늘리는 부분이 소위 좌파 시민단체, 민노총, 언론노조, 그다음 PD연합회 뭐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거의 다 추가로 돼요. 그러면 15명 중에 10명이 왼쪽이라.
음.
쉽게 말씀드리면. 그다음 그 MBC 13명 중에 9명이 왼쪽이에요. 그러면은 이 방송 자체가 전부 다 그래 간다고요. 연합이나 YTN도 사장을 선임하는 것도 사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민영화하는 방송은 없습니다. YTN 지금 사장 그냥 정리해버렸잖아요.
네네네.
김백 사장 그만뒀잖아요. 왜? 그럼 얼마 전에 막 용산 가서 만나가지고 뭐 이래저래 일 때문에 바로 날렸다고. 그건 뭐냐 그러면은 너 까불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은 연합 뭐 MBC, KBS, EBS, 연합, YTN 뭐 이래 가지만은 종편까지 다 간다. 그래서 제 얘기는 언론의 공정, 그다음에 정치 언론화를 막는다 하지만은 완전한 좌파 그 정치 언론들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의 좌경화를 완전히 이제 정리가 오늘 통과됐기 때문에 끝난 겁니다. 그래서 좌파들의 언론 장악법이다. 쉽게 이 방송통신법은 좌파들의 언론 장악법이다. 이래 보고 실질적으로 집권 여당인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나팔수로서 언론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언론이 장악되면은 지금 환경상으로 사법, 입법, 민주당 국회가 장악하고 있죠. 행정, 이제 행정권 다 가져갔잖아요. 그다음에 사법, 자기 스스로 다 무너졌어. 검찰개혁까지 다 가. 나머지 언론까지 장악하면 사건을 장악하잖아요.
그렇죠.
지방선거 통해서 이런 식으로 언론이 나팔수하고 막 이재명 땡이 상황이 되고 이재명에 대한 비판 못하고 이재명 정책에 비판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계속 방송이 나오면은 국민들 어떻게 생각하겠어? 잘못해도 잘한 걸로 아는 거야.
음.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막을 힘이 없다. 그래도 신용은 해야 돼요. 신용은 그 돈 많잖아요. 그러면 방송통신법은 좌파 언론 장악법이다. 우리가 지금 현수막 건다니까. 이거 전국에 국민들은 현수막을 걸어야 돼. 지금 대구에 가봤더니 현수막 뭐 걸은 줄 아세요? 무슨 교부세 10억 확보 이거 걸어놨더라고.
음.
이 사람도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야. 자기들이 안 되면은 아까 말씀대로 단식을, 이건 엄청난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언론 환경을 완전히 좌와 우를 불경리하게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들을 위해서도 다음 지방선거나 총선을 위해서도 계속 투쟁을 하고 머리도 깎고 뭐 해야 되잖아요. 없잖아요. 필리버스터 했는데 이 언론 방송법이 통과되는데 머리 깎는 사람 한 사람 없고 단식하는 사람 한 사람 없다. 이게 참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막을 수 있는 방법. 법이 통과되면 막기 힘든 왜 그 안에요. 6년입니다. 임기가. 이사들 임기가 6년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바꿀 수도 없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 KBS 같은 경우에 KBS 방송 거부하면 KBS가 방송 편파 방송하면은 KBS 방송 거부하고 그다음에 그 뭐죠, 그 수납료인가 그거 시청료 그거 거부 운동하고 뭐 MBC 방송하면 안 보면 돼요.
시청료.
편파 방송 아예 안 보면 됩니다. MBC 방송 자체를 안 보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나머지가 편파 방송하면은 국민들이 저항 운동하고 거기에 주요한 그 사람들 드라마 찍는 돈 엄청 들어가더라고. 안 보면 됩니다. 그러면 자체적으로 무너져요. 뭐 이사도 뭐 회사가 무너지는데 그게 무슨 국민 저항 운동을 할 수밖에 없다. 지금은 왜? 워낙 입법기관의 차이가 의석 차이가 워낙 세기 때문에 오른쪽에 자유파의 이게 방송 시장 경제를 무너뜨린 거잖아요. 이걸 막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너가 방송통신법을 통과시켰지만은 편파 방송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편파 방송을 할 텐데 그러면은 거기에 따르는 국민 저항 운동, 뭐 KBS 안 보기, MBC 안 보기, 뭐 이런 국민 저항 운동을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네. 저희가 그리고 또 이제 국민저항운동 플러스 이제 저희 일타뉴스도 이제 그런 언론에 대해서 이제 언론이 언론을 이제 조금 비난을 하는데 이게 시기가 좋게 또 이재명 대통령이 가짜뉴스 지금 엄포하는 그런 유튜버나 이런 언론사에 대해서 지금 징벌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왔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표현의 자유까지 억압하니까 제가 그 이후로 메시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저 일타뉴스 못하는 거 아니냐고. 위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뭐 내로남불이죠. 사실 뭐 진보 유튜브도 굉장히 가짜뉴스 많이 실어 날랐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게 뭐 지난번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청담동에 가서 술을 마셨다.
네.
그것도 수십 명이 어울려서 술을 마셨다. 이게 뭐 가짜뉴스로 판명이 나도 뭐 그랬나? 그랬어요? 뭐 그러고 끝나고 그러면도 불구하고 징벌적 손해배상 이런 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내로남불이죠. 그러니까 자신들도 먼저 자정을 하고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도 너도 고쳐라 이렇게 해야 될 텐데 너는 고쳐라 나는 가만히 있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사실 지금 여당이 국민의힘 보고 내란 정당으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내란이 일어나게 된 궁극적인 계기는 사실 탄핵 남발이었지 않습니까?
네.
이게 탄핵을 자기 별로 전부 다 탄핵이 기각됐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국정을 혼란시키고 국민을 굉장히 불신에 빠뜨릴 정치에 대해서 이렇게 빠뜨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대통령의 계엄만 남아버리는 이러한 지적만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 문제가 있는 거죠. 결국에는 지금 이 언론 환경을 극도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서 완전히 그 상대 정파를 전멸시키겠다는 그런 의도가 자꾸 엿보이는데 이렇게 해서는 오늘 뭐 8월 15일 대통령이 무슨 임명식 행사를 국민통합의 계기로 삼겠다는데 이건 정말 국민통합이 아니죠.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 정말 이 편 내 편 나눠서 상대편은 정말 전멸시키고 청산해버리고 내 편만 살아남겠다는 이런 정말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이런 행태를 하는 것을 보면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당장 선거가 없어서 나타나지 않을 뿐이지 정말 내년 지방선거에서 정말 민심의 거센 파도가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부가 지금 이 국민들이 경고를 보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자각하지 않으면 큰 경고가 나오고 정말 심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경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